연예인이 꿈에 나오는 건 대부분 큰 변화의 신호입니다. 오늘은 상황별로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첫째, 연예인을 바라보기만 하는 꿈. 연예인을 보기만 해도 당신의 성공 욕구, 인기 욕구가 올라갔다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기회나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죠. 둘째, 연예인과 대화하는 꿈. 이 꿈은 매우 좋은 꿈입니다. 현실에서 도움이 되는 조언이나 중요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시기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귀인이 나타날 수 있어요. 셋째, 연예인과 사진 찍는 꿈. 이 꿈은 사회적 인정과 목표 달성의 징조입니다. 에스엔에스 활동, 유튜브, 학교, 직장 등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곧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연예인에게 사인을 받는 꿈. 남들에게 평가받는 일이 앞두고 있다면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운이 약하게 올라가는 의미도 있어요. 다섯째, 연예인과 연애 스킨십 꿈. 이건 단순한 욕구가 아닙니다. 당신의 매력과 자신감이 상승하는 시기이며 연애운이 높아진 신호이기도 합니다. 여섯째, 연예인이 나를 좋아하는 꿈. 타인에게 인정받거나 선택받는 상황이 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존감 상승 시기이며 주변 사람이 당신을 좋게 보고 있다는 신호죠. 일곱째, 연예인이 죽거나 사라지는 꿈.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꿈에서 죽음은 끝이 아닌 변화를 의미하죠. 오래 끌던 감정이나 목표가 정리되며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려는 시기입니다. 연예인이 꿈에 나온다면 당신의 삶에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